새로운 수주 소식 공시전환 삼성바이오로직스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랜만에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수주 공시가 있었죠. 미국 제약사와 일조 팔천억 규모의 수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미국 소재 제약사이지만 비밀 유지로 이름은 비공개했는데요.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 년 사 개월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계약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바로 창사 이래 두 번째로 큰 계약입니다. 지난 일월 유럽 제약사와 체결한 이조 원 규모 계약, 그 다음으로 큰 계약인데요. 여기에 덧붙여 올해 누적 수주액이 오 점 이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년도 연간 수주액이었던 오 점 사조 원에 이미 근접했기 때문에 시장에선 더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창립 이래 누적 수주 총액 이백억 달러까지 돌파했습니다. 이거와 더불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기대감은 꾸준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오 공장을 완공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캐파 증설 효과가 하반기부터 나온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팔 공장까지 계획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사월에 완공된 인천 송도 공장은 세계 최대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총 칠십팔만 사천 리터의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글로벌 규제기관으로부터 제조 승인도 삼백팔십이 건을 획득하면서 업계 최고 수준의 품질 관리를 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까지 함께 추가적으로 삼성바이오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글로벌 경기 둔화에도 초대형 계약을 연속으로 따내며 압도적인 생산 능력과 품질 경쟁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의 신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시월 바이오재팬 이공이오에 참석하고 씨피아이, 월드와이드 등 국제 박람회에 참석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글로벌 신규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을지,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지 함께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